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르고요. 제 옆에는 엔지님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엔지입니다.
오늘은 심슨 탈출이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고고.
Go go! 이거 뭐야? 위에 skip stage랑 finish game 있는데 그냥 가면 되나?
어, 그런 거 같은데?
헛!
이게 뭐지, 근데?
구매하래.
아, 빨간색을 밟으면 죽는 거다.
아, 오케이.
야? 야? 야?
히압, 히압. 아, 이것도 잘하지, 나.
아, 뭐야. 오!
아, 이거 점프! 점프!
아,
점프!
야, 야, 야.
점프! 아, 이렇게 해서 탈출하는 거네.
나의, 나의 단련된 피지컬을 보여줘야겠구만.
<laughs> 나 파쿠르 좀 해가지고 이제 좀 잘해.
진짜?
어. 히압, 히압, 히압.
가,
잘하지?
야, 야, 오, 잘하는데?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야, 야, 야.
와, 맵 엄청.
근데 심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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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근데 심슨 씨는 어디 있는 거야?
아!
<laughs> 어디 갔어?
아, 떨어졌어. <laughs> 심슨 씨? 그러게, 이게 심슨 씨의 어, 몸속이나 집?
음,
이런 거 아닐까?
아, 진짜 그런가?
아니면 가다가 나올 것 같아.
심슨 씨가?
어.
Escape the Simpson인데, 그지?
어?
분명히 심슨으로, 심슨으로부터 도망치는 건데 심슨이 없네.
<laughs> 이제 나올 거야. 우와. 히야, 히야. 어, 쉬운데?
어, 간단하네.
근데 하늘에서 하니까 좀 후들거린다. <laughs> 떨어짐?
또, 어,
아, 떨어짐! <laughs>
떨어짐.
어?
여기 연필이 어렵다.
어, 이런 거는, 어, 어, 잠깐만.
아, 이거 지우, 지우개만 밟고 가면 쉽겠다.
옆, 그렇게 밟을 수 있어?
지우개만 밟을 수 있어.
아.
두 칸씩. 욕, 욕,
협, 협, 협. 아, 또 떨어졌어.
얍, 얍,
<laughs> 얍, 얍,
얍.
얍. 어, 어, 잠만. 아, 엔지 잘하는데?
떨어졌어?
어.
그럼. 나는 이런 거 특화돼 있지.
어떡해?
정말 잘하지?
어, 게임 좀 하셨나봐.
그럼요, 그럼요.
이야, 이야.
아, 오, 미끄러진다.
헛, 헛.
아,
이야! 이게 뭐야? 누워있어, 사람. <laughs> 뭐냐, 이거? 아! 떨어졌어.
여기에 마크, 마크 몬스터도 있어.
아, 진짜? 뭐 다 있네. 어, 어.
어,
아, 또 떨어졌네, 여기서?
빨리 와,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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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아. 어디에 있어? 보이지, 와, 보이지도 않아.
어, 여기 있다. 보인다, 이제.
아하.
미끄럼틀 타, 미끄럼틀.
슝.
보이지? 여기 마크, 마크 몬스터.
어, 진짜 creeper네. <laughs> Hi, creeper.
어, 안녕, 크리퍼. 반갑, 반갑.
<laughs> 어, 여기는 마크네. 아, 슈퍼맨.
어, 잘 가는데.
그지? 슈퍼맨의 지나송. 어휴, 로블록스. 여기 너무 <laughs> 잔인한 거 아니냐?
어, 뭐야. 아, 그러게. 뭐 이런 걸 깔아놨대.
잔인해.
얍.
아, 애기다, 이거.
어,
아!
어디 갔어?
<laughs>
이것도 마크다.
어, 또 있어?
이거 알지? 마크 그거 문.
아, 아, 지옥문.
어, 흑요석, 흑요석으로 만드는 문 있잖아.
홀리?
지옥 가는 거.
어. 아, 여기 닿으면 죽네?
진짜?
어. 어, 이거 어려운데? 어, 어떻게 한 번에 갔어?
어려워? 쉬, 쉬운데?
응.
잘 따라, 음, 잘 따라와봐.
잘났어. 좋겠어. 응.
여기, 어- 여기 어렵겠다.
어, 딱 봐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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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것도 두 개씩. 어, 어, 두 개씩.
핫, 핫. 와, 여기 떨어지면은 다시 해야 돼, 이거.
그럼, 보다.
아! 아! 왔다! 와, 겨우 왔다. 음, 호박.
오, 점프!
귀염귀염.
내려갈 땐 그냥 내려가도 되네.
아, 그래? <laughs>
어,
오호.
야, 야.
히야, 핫, 핫.
어, 생각보다 길다, 이거.
어, 원래 탈출맵이 좀 길더라고, 로블록스가.
어,
아, 무지개 다리다.
근데, 어,
숑.
알록달록하니 신기한데?
어, 어, 근데 <laughs> 올라갈 때 맵이 생기네.
어, 그러게. 어, 뭐야. 없어져.
아! 아!
운이 좋았던 거였어.
아, 그런 거였구나.
어, 어.
<laughs> 몰랐어.
미끄럼틀이다, 미끄럼틀.
와, 미끄럼틀 제일 좋아.
나 먼저 갈게.
어!
어, 너 먼저 가네.
<laughs> 와, 이게 뭐냐!
뭐냐 이게?
봐봐. 나 어떻게 가는지 잘 봐봐.
어, 가봐. 이야. <laughs> 가운데로 가면 되는구나.
오, 멈췄는데. 어. 얍,
우와, 젤리 같다. 아!
요, 요.
귀여워. 이야.
망치의 머리 쪽을 밟고.
핫, 핫. 아, 머리 밟기 힘든디? 음, 난 그냥 갈 수 있지롱.
정말? 잘하는걸? <laughs> 여기는 뭘까?
야, 야. 아, 망치 왜 이렇게 많아? 야.
여기는 뭘까?
어, 뭐야?
봐봐. 나 먼저 가볼게.
기찻길 같아. 어?
어? 어, 빨라진다, 그냥.
우왕.
그지?
응, 좋은데? 편하다.
어, 이거 뭐야. 변기통 속으로 들어가네.
어, <laughs> 어, 별로다.
별로야? 어, 왠지 이거는 주황색 길로 가야 될 것 같아, 그지?
난 빨강색.
어?
<laughs> 연두색. 어, 아니네.
알았어. 노란색.
노란색.
여기서는 연두색. 연두색.
오.
잘 찍어. 이거는 뭘까? 어,
어, 안 죽네? <laughs>
옆으로 못 올라가. 수영해서 가는 데인가 봐.
아, 그런가 보다.
어, 푸.
수영. 와, 물속이야. 다 왔다. 실로폰. 도레. 아! 헛! <laughs> 떨어졌네. 수영부터 해야 되네. 빨리 가자, 레르야. 아, 어, 잠깐만. 어, 나 반대로 왔잖아.
레드야?
<laughs> 아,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아, 거기 그냥 가도 안 떨어져?
어, 그러네. 해보니까.
어, 어떻게 그러지?
일로와. 배영. 배영.
<laughs>
봐. 그냥 봐, 이렇게. 그지?
어, 왜 그러지?
근데 중간에 한번 점프해야 돼. 신기하지?
아, 어. 뭐야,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단 말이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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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얍. 떨어진다. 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어.
미끄러진다.
아, 재밌는데? <laughs> 빠르당. 어,
점프할 때만 느려져.
어.
페이크야, 페이크. 이건 뭐지?
Touch to buy gold. 어?
아, 이거 사는, 사는 거고. 그냥 가는 건가 봐. 이렇게.
음흠.
십오 스피드.
우와.
터치 투 리무브 햇? 어, 뭐야.
어어.
나 머리 없어졌어.
어, 나도. 시소 타자.
어, 너무 빨라졌어, 나.
<laughs> 그네도 타야지.
처음?
왜 타질 못하네?
어떻게 탔어?
응. 시소에 앉아있어.
어, 같이 타, 같이 타. 어, 나 왜 못 들어가, 여기.
<laughs> 외모다.
좋아, 좋아, 좋아.
반대편에 앉아. <laughs> 움직이질 않네.
그러게.
이야.
그네는, 그네는 움직이나?
아니, 그네도 안 움직여. 이게 끝이야?
그러네. 이게 끝이야?
설마. 이게.
근데 여기 뭐가 있어. 이백 점프 파워. <gasps> 여기 밟아봐. 점프.
아! 와! 와!
여기서 백 스피드까지 하면은 <gasps> 완전 날아다닐 수 있어, 이렇게.
<laughs>
맵을 완전 뛰어다닐 수 있어.
오.
이거 봐봐, 나.
백스피드?
어, 백 스피드 하면은.
어어. 어, 어, 어. 아, 나 뭐, <laughs> 이거 뭐야. 오빠 머리에 이거 쓸 수 있어.
아, 맞아. 어, 맞아. 머리도 쓸 수 있어. 나는 왕관. 아, 겹쳐지네, 이것도.
이게 뭐냐. 아, 아, 이렇게 맵, 맵 보고 다니고.
어.
와!
야,
와!
야.
와! 어, 아! 잘못 떨어지면 죽는 거다.
나 왜 부끄, 부끄돼 있냐, 얼굴.
<laughs> 연지곤지. 아, 볼터치 완전 웃기네.
그니까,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심슨 탈출을 해봤는데 왜 심슨 탈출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laughs> 맵 자체는 좀 예뻤어요.
그니까. 맞아요.
어쨌든 탈출 성공!
아이고, 쉬웠네요, 이거는.
음, 쉬웠어. 또 재밌는 게임이 있다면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